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PC 정비사 2급 실기 문제 중에 단답형 문제를 복원을 해왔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래 제시의 문제의 내용에서 A에 맞는 내용을 적으라고 되어 있네요. 자, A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네요. 자, A는 작업 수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검출하고 수정할 수 있는 메모리라고 되어 있네요. 자, 메모리. 고가형 메모리로 일반 PC보다는 서버용 또는 전문적인 작업을 요구하는 PC에 사용된다. 자, 서버용에 많이 쓴다고 되어 있고 메모리라고 되어 있네요. 데이터 전송 중 오류가 발생했는지 확인을 하고 데이터 전송 중 오류가 발생했는데 오류를 찾아서 원래값으로 복원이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이 있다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많이 만져보지는 봤지는 않은 메모리인데 ECC 메모리라는 게 있어요. ECC. 예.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ECC라고 그냥 적으시면 돼요. 자, ECC라고 적으시면 되는데 대문자 적으셔도 제가 보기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대문자 적어도 되고 소문자 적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메모리하고 제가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비교는 해보면, 자, 요게 이제 ECC 메모리가 이렇게 생긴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반 메모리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ECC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칩이 홀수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일반 메모리는 짝수로 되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어 있고요. ECC 메모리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어느 게 parity를 검사를 하고 오류가 있는 메모리를 확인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 중에서 요 번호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 중에서 한 개가 이 오류 복원을 하는 메모리라고 보시면, 하는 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게 ECC 메모리가 서버 또는 오류 복구를 위해서 쓰이는 고성능 PC에 들어가는 전용 메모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실제 실물을 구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제가 일반 메모리하고 ECC 메모리를 두 개를 준비를 해왔거든요. 자, 요게 이제 일반 메모리가 되겠고요. 얘가 이제 ECC 메모리고, 둘 다 DDR3 12800 clock의 메모리입니다. 자, 여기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다시피 요 칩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근데 ECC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러니까 한 개가 이제 parity 오류를 검사하는 거죠. 그리고 ECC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모리 칩셋에 보시면 ECC라고 적어놨어요. 자, 여기 ECC라고 보이시죠? 여기 ECC라고 적어놨죠? 이게 이제 서버에 실제 서버에 있던 메모리를 제가 뽑아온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게 ECC 메모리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